친구와 함께 따라해요.
생각하기.
테리야, 뭐 하고 있어? <laughs> 여기 나오는 동작들을 따라해보려고. 우와, 재미있겠다. 나도 같이 할래. <laughs> 그래, 그럼 그림을 보고 동작을 똑같이 따라해볼까? 좋아. 이 동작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양팔을 위로 쭉 뻗어볼까? 우와, 우리 둘이 모습이 똑같아. <laughs> 우리 다른 동작도 더 해볼까? <laughs> 좋아.
동작을 따라해요.
어떤 동작들이 있을까? 동작을 잘 보고 따라해보자. 동작을 따라해볼까?
다리를 어깨 넓이로 서요. 양쪽 팔을 위로 쭉 뻗어요.
어떤 동작일까?
팔을 양쪽으로 쭉 뻗어요. 균형을 잡고 한쪽 다리를 다른 다리에 붙여요.
동작을 따라해보자.
자리에 앉아요. 몸을 옆으로 돌리고 한쪽 다리를 뒤로 길게 뻗어요.
이번엔 어떤 동작일까?
바닥에 손과 무릎을 대고 엎드려요. 한쪽 팔을 앞으로 쭉 뻗고 뻗은 팔과 다른 쪽 다리를 뒤로 쭉 뻗어요.
서서 동작을 따라해보자.
서서 위로 쭉 팔을 뻗어요. 한쪽 다리를 들어요.
어떤 동작일까?
한쪽 다리를 뒤로 보내고 앞다리를 구부리며 살짝 앉아요. 양쪽 팔을 위로 쭉 뻗어요.
여러 가지 동작을 따라해보았니? 이제 놀이하기에서 친구와 함께 동작을 따라해보며 사진을 찍어보자.